You love it, can it?
Fuck around, we the most real deep squad locked in deep carving, deep carving.
안녕하세요, 딥카빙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back three, back three라고도 불리는 트릭을 지상이랑 살짝 경사인 데서 연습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재훈 라이더랑 같이 함께 하기로 했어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무대에 타고 있는 이재훈입니다. 반갑습니다.
Back three 혹은 back three 같은 경우는 저희 일 편 영상 드라이브 스핀이랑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드라이브 스핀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back three 먼저 연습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항상 모든 스핀을 할 때는 엣지를 한번 세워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back 계열로 스핀을 하려면 상체를 먼저 선행을 해서 하체가 따라오게끔 만들어야 돼요. 어, 카운터 상체를 이렇게 할 때 자연스럽게 오른쪽 골반 여기, 어, 여기 오른쪽 골반 끝으로 눌러서 뒷발 토션을 만들어지게 해야 됩니다. 뒷발 토션이. 그렇게 만들고 나서 엣지가 세워졌을 때 무릎이 양쪽에 굽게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몸을 피면서 점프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속도가 있고 경사가 있으면 슬립으로 이백칠십 도만 돌아도 back three처럼 보이거든요. Nice. Deck가 흔들린단 말이야. 그럼 눈에서는 엄청 불안해서 못해. 한마디로 토션으로 엣지를 세우고 앞무릎이 따라오게끔 만들어야 돼. 그렇지. 상체가 요쪽으로 숙여지니까 nose 이렇게 박히면서 앞쪽으로 떨어지는 거야. 카운터를 치는 게 아까 제자리에서는 안 무서우니까 잘했을 수 있었어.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내려가니까 저속이더라도 불안하니까 네가 카운터가 되게 소극적이었다. 근데 카운터를 네가 그냥 단순히 치려고 하면 deck가 흔들리기 때문에 카운터를 치면서 토션까지 같이 주면 deck는 안 흔들리고, 이제 네 몸은 돌았다가 돌 때 오른쪽 어깨가 제일 중요해. 오른쪽 어깨를 열려야 돼. 이렇게 열려야 돼. 근데 네가 살짝 무서우니까 여기까지밖에 안 갔어. 그러니까 여기 박히는 거야. 이렇게. Nice! 잘했! 방금 회전력 너무 좋았는데 landing을 할 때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렸어. 어, 앞으로 쏠리면 엄청 위험해. 항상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뒷발축으로 landing을 해야 돼. 네가 여기서 잘했어. 돌았는데 이렇게 떨어진 거야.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 nose 꼽히거나 굉장히 위험한 상황. 그래서 나도 같이 보여줄 거니까 landing까지 잡아보자. 처음에 도약하기 전에 정확히 엣지가 걸려 있어야 안 흔들리니까 제대로 된 회전이 돌아. 그 말은 왼쪽 어깨는 뒤로 가면서 무게중심이 뒤에. 그래서 이 뒷발 토션이 딱 걸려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딱 정확하게 이백칠십 도를 돌았지만 실제 눈에서는 슬립이 나면서 three가 되는 거지. 한번 내려가 볼게.
이런 식으로. 오늘 이렇게 이재훈 라이더랑 어, 간단한 트릭인 백삼을 한번 배워봤어요. 확실히 해보니까 어떻던가요?
너무 힘들어요. 어렵고 슬로프 가서 완벽하게 더 연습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한 삼 일 정도면 웬만하면 다들 어느 정도 숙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